안녕하세요. 인사이트입니다. 인테리어는 기본적으로 공간을 아름답고 기능적으로 디자인하는 것을 말합니다. 보다 아름다운 공간에서, 보다 내가 좋아하는 공간에서 활동하는 것은 인간의 욕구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이 아름다움이라는 것이 꽤 변덕스러운 놈이라 어떨 때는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다가 시간에 따라 촌스러워 보이다가 혹은 내가 생각했던 것과 다른 모습을 보여 실망하기도 합니다. 인테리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과거에 저도 그랬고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이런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정말 아름다운 나만의 인테리어를 만들고자 했더니 결과가 영 마음에 들지 않아 시간이며 돈이며 전부 다 낭비한 것 같은 기분이 들 때, 잠깐 마음에 들었으나 며칠 후부터 서서히 보기가 싫어질 때, 혹은 그냥 둘걸 하고 후회할 때 말이죠. 업체에 모든 일을 맡겼다면 항의라도 해보고 욕이라도 해보겠지만 내가 선택한 것이라면 어디에 하소연할 데도 없습니다. 이런 이유로 사람들은 제게 참 많이 묻습니다. 어떻게 하면 인테리어 실패를 막을 수 있을까요? 이것을 알기 위해선 피해야 하는 인테리어에 관해 공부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은 저희 인사이트가 하고 나면 후회하는 인테리어에 대해 알려드릴까 합니다. 시대에 따라 유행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는 인테리어 역시 마찬가지죠. 특히 타일의 경우 시기에 맞게 사람들의 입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유행 패턴이 존재합니다. 업체에서 디자인을 소개받을 때도 마찬가지고요. 하지만 이때 솔깃한 마음을 감추고 또 참아야만 합니다. 화려한 옷이라면 쉽게 버릴 수 있고 화려한 화장품이나 헤어스타일이라면 쉽게 바꿀 수 있지만 타일은 그리 쉬운 문제가 아니기 때문이죠. 화려한 패턴의 타일은 유행에 민감하고 또 쉽게 지겨워 보이게 됩니다. 시공 시에는 늘어난 줄눈으로 비용이 커지고 다른 인테리어 포인트와 어긋나는 경우가 많아 좀처럼 톤을 맞추기가 어렵게 됩니다. 그 어떤 것을 가져와도 타일의 패턴에 묻히게 되는 것이죠. 이는 사실 인테리어 전반에 대입할 수 있습니다. 화려한 벽지, 화려한 바닥재 등은 인테리어 할 때 걸림돌이 많은 만큼 꼭 단순한 패턴이나 클래식한 패턴으로 바닥을 마무리하시고 대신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다른 인테리어 소품을 찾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인테리어를 진행할 때 톤을 정하는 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하지만 가끔 한 가지 색상에 집착하는 경우가 있어요. 가장 흔한 게 all black 혹은 all white 인테리어겠죠. 색상에 집착하다 보면 처음 인테리어 가격을 설정할 때부터 문제가 발생합니다. 굳이 바꾸지 않아도 되는 부분을 고쳐야 하기 때문인데요. 또한 관리하는 건 역시 많은 시간과 비용이 소모됩니다. 대표적인 게 바로 all black 인테리어입니다. All black 인테리어는 고급스럽다는 이유로 처음 시공 시 마음에 들 수는 있지만 일상생활 중 청소에 예민하게 반응해야 그 고급스러움을 유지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또한 장기간 활용 시 우울감까지 생길 수 있으니 대부분이 금방 인테리어를 교체하곤 하죠. 단색으로 인테리어를 통일하면 인테리어 소품은 물론 생활 소품을 선택하는 건 역시 엄청난 제약이 따릅니다. 그 때문에 너무 단색이라는 포인트에 집착하지 마시고 두세 개의 비슷한 색톤을 선택하셔서 인테리어를 진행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언제인가 원목 바닥재가 유행이라는 말을 듣고 깜짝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원목 바닥재가 잘못되었다는 것이 아니라 유행까지 가기엔 너무 제약이 많기 때문이었죠. 물론 원목 바닥재가 주는 매력은 대단합니다. 따뜻한 분위기, 클래식한 디자인, 자연스럽고 고급스러운 무늬까지. 그러나 우리는 이 단점을 명확하게 알아야 합니다. 원목마루, 바닥재의 경우 충격에 약해 쉽게 문제가 생기는데요. 연마 작업을 통해 복구가 가능하지만 문제는 비용입니다. 원목 바닥재는 다른 재료에 비해 수리 비용이 가장 비싼데 우리나라처럼 사계절이 뚜렷한 곳에는 그 손상 정도가 더 심해지죠. 이는 원목의 수축과 팽창 때문으로 쉽게 들뜸 현상, 뒤틀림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 단순 청소뿐 아니라 왁스로 주기적인 관리를 해줘야만 하기 때문에 한 1년 정도는 만족하고 사용하다가 결국 후회하는 분을 참 많이 봤는데요. 이 때문에 원목보다는 차라리 비슷한 느낌을 낼 수 있는 합판을 활용한 바닥재 혹은 강화마루를 사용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예전에는 호텔에서나 볼 수 있었던 대리석 바닥, 이제는 아파트 내부에서도 볼 수 있는데요. 대리석 특유의 무늬, 깔끔함은 어떤 가구나 가전, 인테리어 소품과도 잘 어울리고 심지어 머금고 있는 냉기와 열 전도율까지 뛰어나 기능성으로도 아주 훌륭하죠. 다만 이런 장점에도 대리석 바닥재는 꽤 많은 사람이 후회하는 인테리어이기도 합니다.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게 바로 가격일 텐데요. 대리석은 고가의 바닥재로 구입은 물론 설치에도 꽤 큰 비용이 소모되죠. 하지만 단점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대리석은 흡수성이 높아 물이나 오일, 음료 등이 흡수되면 쉽게 얼룩이 생기는데 지워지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또한 충격에 예민해 쉽게 파손이 되기도 합니다. 파손에 대한 보수 비용은 물론 대리석 바닥은 시간에 따라 마모가 잘 되어 주기적인 교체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리석 바닥재는 미끄러워 젖은 상태에서 넘어지는 일이 자주 발생합니다. 이런 이유로 특히 자녀를 가지고 있는 가정에서 대리석 인테리어를 했다가 후회하는 경우가 많은 만큼 인테리어 시 바닥재를 고를 때에는 장단점을 명확히 알고 진행하는 게 좋습니다. 최근 스스로 셀프 인테리어를 진행하는 분들이 늘고 있습니다. 저 역시도 이에 대한 영상을 다룬 적이 있는데요. 하지만 성공했고 만족했다고 말씀하는 분보다 실패했고 후회한다는 분이 참 많습니다. 어떻게 된 걸까요? 많은 분이 셀프 인테리어를 너무 쉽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영상 하나를 보고 혹은 정보글 하나를 보고 셀프 인테리어를 진행하면 실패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특히 영상 속 완성된 인테리어를 보고 진행했으니 뭔가 어색해 보이고 아쉽게만 느껴지죠.
셀프 인테리어가 아닌 디자인을 설계하고 고민하는 것만 해도 어려운 것이 바로 인테리어입니다. 타일 작업이나 거실 도배는 전문가에게 맡기는 것이 좋으며 만약 꼭 완전한 셀프 인테리어를 진행하고 싶다면 자재, 제품, 설계 등 꼼꼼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또한 위험한 것은 셀프 인테리어를 생각하면서 TV나 잡지 같은 매체 속 준비된 인테리어와 비교하는 겁니다. 비교적 작은 공간인 아이들 방, 작업실 정도를 인테리어하고 이후 거실이나 침실에 도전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 외에도 상부장 없는 주방, 카펫 시공, 복잡한 패턴의 벽지 등이 후회할 수 있는 인테리어인데요. 인테리어를 진행할 때는 유행, 기능성, 디자인, 소요 비용과 금액까지 꼼꼼하게 따져보시고 진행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후회할 수도 있는 인테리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우리 모두 막상 인테리어를 시작할 때는 벅찬 마음으로 시작하지만 늘 결과가 우리의 상상처럼 만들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 쉽게 될 것이라면 시공업체도 인테리어 디자이너도 그리고 저 같은 사람도 크게 필요가 없었겠죠. 하지만 인테리어는 도전하는 그 자체만으로 그리고 공부하고 나만의 공간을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매력적인 행동입니다. 당장 급한 마음으로 도전하는 것보다 좀 더 느긋한 마음으로 즐기신다면 더 좋은 결과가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인사이트였습니다.